그렇게 말하면 안 돼?
저작권 문제 있잖아.
그래?
아니! 오까야!
너 누르지 마.
어딨지?
오빠 이거 근데 엠앤엠즈 아니야.
아니, 그만 말하라고. 앱 이제 이런 거.
이거 참고로 이거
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에? 즈 아니에요? 에?
에미같이.
어? N? 즈 아니에요? 이것은 이것은 그 뭐라 설명해야 되지? 그 땅콩 같은 거랑 같이 있는 그거에 들어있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
와!
그거예요. 오빠 두 개 남았는데 하나 먹을래?
어?
내가 사 먹어. 응. 잠깐만요. 왔어요, 왔어요. 지우가 왔어요. 아, 음. 음.
어, 근데 나 어떻게 이겼지?
왜? 오빠 근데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찍어줘야 돼?
채널 접을 때까지.
에? 그런 거치대 우리 집에 있지 않아? 아빠한테 달라 할까? 영상 찍는 동안만 빌려달라고? 잠깐만 기다려봐.
모르는 사람이랑 이 대이.
오빠 나는 티비 보러 갈게. 오빠가 알아서 찍고 난 삼각대 해줬다. 오빠 티비 소리 들리니까 나 문 조금 닫는다. 조금 열어놓을게.
뭘, 뭘 캐리할 수 있을까 과연? 봐야지.
할 게 없어.
아, 저거 한지도 저거 뜨는 거 봐봐, 오빠. 저렇게 지금 보는 거야.
야, 한지우! 소리 들려!
줄여?
어!
됐어?
어! 오. 아, 이런 걸 쓰시겠다. 그냥 치사한데, 이건.
와! 미니건! 아니. 아, 하나 참. 히히.